이 비즈니스에서도 활용하는 게 있어요. 우리나라 거는 아닌데 Ancestry.com이라는 거예요. 우리로 치면은 족보입니다. 우리는 너 몇 대 손이야 하면은 누구누구 무슨 이씨의 몇 대 손이고요. 뭐 이런 거를 우리는 족보를 다 알고 있죠. 그죠? 근데 외국은 그런 족보의 개념이 없으니까 근데 그거를 궁금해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거를 찾기 위해서 그걸 한 겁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뭐 데이터가 사페라 데이터 뭐 이렇게 나와 있죠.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이런 거예요. 얼굴 형태를 가지고 분석을 해서 아, 이 사람은 유럽의 무슨 계통의 사람 그 모양을 얼굴 형태가 갖고 있네, 이런 걸로 분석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사진을 찍으면 이제 그 족보가 무슨 계예요, 무슨 계, 아시아계냐 아니면 유럽계냐, 유러피안계냐 뭐 이런 식으로 해서 할수부터 해서 유전학적인 분석을 통해 갖고 이런 걸 다 분석을 하는 거예요. 분석을 해서 데이터베이스에 저장을 해놨다가 어떤 사람이 이제 질의를 하면 그 사람 사진을 찍어서 얼굴 모양도 파악을 하고 다른 것들도 이제 쭉 해서 이제 계보를 찾아내는 이런 방법도 있다는 거예요. 이런 시스템, 이런 서비스도 있어요. 재밌죠? 그 다음에 NC소프트 같은 경우에 게임 내 사기 탐지 시스템. 뭐냐면 여러분들 이제 불법 아이템 거래하는 거 이런 것들을 찾아내는 시스템이에요. 이런 것도 많이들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지난 시간에 얘기했던 것처럼 여러분들 신용카드나 뭐를 쓸 때도 혹시 그게 불법인지 아닌지 이런 거를 체크해주는 게 있다 그랬죠. 이제 그런 것들을 알고리즘을 개발을 하는 거예요. 데이터로부터 여러 가지 옛날에 사기 패턴들을 쭉 분석을 해서 어떤 때 사기 확률이 높다 이런 거를 파악을 해내서 그게 발생을 하면은 즉각적으로 사람들한테 알려줘서 그걸 피해를 막도록 하는 이런 시스템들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보시는 이제 어렵죠? 뭐 이런 게 있다라고 그냥 하시면 되겠어요. 여러분들이 봤던 소셜 네트워크 분석하는 그 도구입니다. 소셜 네트워크 분석을 통해서 패턴을 이제 사기냐 아닌지를 이제 찾아내는 이런 패턴을 가지고 이제 보는 거예요. 이럴 때도 쓸 수 있고요. 이제 W 쇼핑이에요. 이거는 이제 우리 홈쇼핑인데 여기서는 뭘 이용했냐면은 방송 편성도 인공지능으로 한번 해봤습니다. 인공지능으로. 즉, 어느 제품이 어느 시간대에 잘 팔릴 수 있는지를 분석을 한 거예요. 우리 빅데이터를 통해서. 그래서 방송 편성표도 인공지능이 만들어주는 거예요. 그래서 요 시간대에 요 방송을 내보내세요. 요 상품을 내보내세요. 만들어내고요.
그래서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자기네 데이터, 그 다음에 날씨 데이터. 이 날씨하고 밀접하게 연관이 있다는 거예요, 이 쇼핑이. 그래서 날씨 데이터, 기상청하고 연결을 해서 날씨에 대한 데이터는 기상청에서 갖고 와서 분석을 해서 하는 겁니다. 그래서 날씨 데이터와 뭐 이런 데이터들. 날씨는 이제 무료로 다 제공하죠. 기상청에서 무료로 제공하기 때문에 걔를 받아서 분석을 해서 쫙 통해서 하는 거예요. 제일 끝에 이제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편성표를 어떻게 만드는지 인공지능이 만들어주는 거예요. 그 편성표를. 그렇게 만들어주고, 그 다음에 curation이라는 게 뭐냐면 옆에 요즘은 이제 테레비를 보다가 IPTV잖아요. 그래서 테레비를 보다가 테레비 방송만 보는 게 아니고 리모컨으로 물건도 주문할 수 있죠. 인터넷하고 다 연동돼 있기 때문에. 그래서 자체적으로 옆에 관련된 정보를 이제 뿌려주는 것도 이제 이런 인공지능의 이제 빅데이터를 통해 가지고 가장 유사한 상품이라든가 이런 걸 연계 상품으로 판매해서 뿌려주는 이제 이런 거를 하고 있습니다. 이제 그런 시스템을 만들었어요. 그런 겁니다. 여기요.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거기에 이제 딥러닝 기술을 또 이용을 해서 편성표를 만드는 방법, 이런 거를 이제 해서 하는 거죠. 자, 이런 많이 봤죠? 심층신경망 모델 뭐 이런 거를 통해서 했다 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거는 큐레이션 시스템은 옆에 이제 추가 상품을 판매할 수 있도록 옆에 만드는 이제 이런 것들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기존 거 이제 서비스 적용 후에 그런 분석에 의해서 나온 거를 이용해서 상품 추천을 이제 따로 했다, 이 얘기입니다. 연관된 상품, 많이 팔리는 상품으로 만들어서 이렇게 하는 거예요. 거기에 관련된 여러 가지 이제 데이터. 여기는 이제 스팍이라는 걸 이용을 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스팍이 뭐냐면 하둡을 in-memory 기술을 이용해서 하는 거를 스팍이라고 배웠죠. In-memory라는 거는 이제 하드디스크가 아니고 메모리에다가 이제 올려놓고 사용하는 방법. 그래서 스팍이라고 우리가 배웠을 거예요. 네. 그죠? 뭐 우리가 배운 용어들이 계속 나오죠. 지금 여기 보시면. 자, 의료 쪽에서는 어떻게 활용하느냐? 의료 쪽에서는 이제 헬스케어 패러다임이 이제 변화를 이제 하고 있다라는 걸 보여주는 거예요. 그래서 처음에 공중보건, 질병 치료, 그 다음에 이제는 건강 시대. 그래서 헬스케어라고 해서 요즘은 웰빙이라는 용어를 쓰죠. 옛날처럼 질병을 치료하는 게 아니고 질병에 안 걸리도록 만들어주는 건강한 삶을 살 수 있도록 유도하는 겁니다. 따라서 이쪽에 관련돼서 이제 많이 이제 빅데이터 분석 통해서 IoT랑 연결해서 많이 하고 있죠.
UNC 헬스케어 쪽입니다. 그래서 여기 이제 병원 쪽인데 비영리 통합의료기관이에요. 그래서 여기서 저소득층 대상으로 해서 이제 치료를 하는데 워낙 많은 정보들이 나오니까 분석해야 되는 데이터들이 많이 나오니까, 즉 환자의 영상 데이터부터 시작해서 이런 것들을 분석하려고 하는데 사람이 분석하니까 너무 힘든 거예요. 그래서 그거를 이제 컴퓨터에 의해서 빅데이터 분석을 통해 가지고 의사들이 분석하기 쉽게끔 어떤 정보를 일단은 끄집어내서 알려주는 거죠. 그러니까 한 단계 거치는 거죠. 그래서 그런 걸 이용해서 시간을 이제 절감할 수 있었다, 뭐 이런 걸로 합니다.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이제 만들어내는 거죠. 그래서 여성 암 진단 시스템도 빅데이터를 통해 가지고 시스템에서 한번 체크해서 이제 하는데 정확도가 꽤 높죠. 정확도가 꽤 높게 나옵니다. 그 다음에 이건 우리나라예요. 우리나라에 건강보험심사평가원이라는 데가 있습니다. 우리나라에. 거기서도 이제 자기네들이 갖고 있는 데이터를 이용을 해서 이제 개방해서 이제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 가지 데이터들이 있죠. 자기네들이 보유하고 있는 데이터를 이용해서 분석해서 제공해주는 이런 시스템을 만들어서 하는 겁니다. 개방 플랫폼이라는 건 이제 누구나 오픈되는 플랫폼을 만들어서 하는 거죠. 그래서 실제 사이트입니다. 여기 들어가면 다양한 정보들을 이제 가지고 갈 수 있도록 만들어 놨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여기 보시는 이제 질병 데이터 그래프 해서 빅데이터를 이용해서 어느 질병하고 어느 질병하고 연결이 되는지를 이렇게 쭉 연결고리를 해서 만들어 놨죠. 이런 그림이 소셜 네트워크 분석하는, 그죠? social network 그래프죠. 이렇게. 그죠? 어떤 질병과 어떤 질병이 서로 연관성이 있는지를 쭉 그림으로 그래프를 이렇게 표시해 놓는 이런 것도 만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마인즈랩이라는 곳에서 AI를 이용한 건강 가이드 제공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거는 이제 어플인데 사람이 이제 음성으로 자기에 대한 정보를 계속 하거나 아니면은 이 스마트워치라든가 이런 걸 통해서 데이터를 계속 이제 하면은 그걸 꾸준히 관리해서 음성으로 그 질문을 하고 이제 답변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이런 시스템이에요. 그래서 자신의 건강 생체 정보 시스템을 측정을 해서 주면 그걸 분석해서 다시 피드백 주는 이제 그런 시스템입니다. 그래서 사람이 여기 보면 음성으로 이제 집어넣고 여러 가지 이제 자기 그 신체 건강 그 데이터들이 들어가면은 실제로 그거가 이제 클라우드, AI 클라우드에다가 저장을 해놓고 거기서 분석을 해서 그 결과를 이제 다시 피드백을 줘서, 아, 당신 지금 운동을 해야 됩니다. 뭐가 필요합니다. 물을 마셔야 되겠네요. 뭐 이런 식으로 계속 피드백을 줘서 관리할 수 있도록 이제 만들어주는 이제 이런 시스템이에요.
그래서 활용 데이터를 보면 건강보험 데이터부터 해서 여러 가지 상체 데이터들 쭉 나와 있죠. 이제 이런 걸 이용해서도 개발을 하고 있고요. 거기 보면 여러 가지 인공지능에 대한 얘기들이 쭉 나오죠. 그래서 여러 가지가 쭉 있는데 이제 H2O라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H2O라는 게 뭐죠? 화학 공식에? 어? 산소? 그죠? 아니, 이거 근데 이름이에요. 이름인데 한번 찾아봤어요. 저도 잘 처음 들어봐서 찾아봤더니 이제 인공지능 플랫폼입니다. 그래서 개발해서 알고리즘이에요. 알고리즘. 그래서 이걸 다운로드 받아서 R에다가 내장해서 쓸 수 있도록 만들어 놓은 겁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다 개발해 놨기 때문에 필요한 거를 이제 다운로드 받아가지고 깔아서 거기서 이제 키워드 분석하면은 이제 분석이 다 이루어지죠. 알고리즘은 다 개발해 놓은 거기 때문에. 그래서 페르소나 분석이라는 게 있어요. 이거는 읽어보시면 알겠지만 이거는 뭐냐면 주로 시나리오 분석할 때 쓰는 방법입니다. 그래서 제가 좀 찾아놔서 해놨는데 이제 시나리오예요. 시나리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가상현실에서 어떻게 사람들이 이 시스템을 해서 어떻게 할 수 있는지를 이렇게 쭉 시나리오 베이스를 통해 가지고 사람들이 알기 쉽게 설명해 주는 방법을 우리 페르소나 기반의 서비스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런 용어들이 있으니까 한번 보시라고 해놓은 거예요. 또 게놈 프로젝트라고 많이 아시죠? 여러분들 유전정보인데 여러분들이 있는 이 유전자를 이제 분석을 하는 거죠. 그래서 분석을 해서 염기 서열을 이렇게 A, T, G, C 방법에 네 가지 염기 서열을 쭉 해서 하는데 실제로 했을 때 10테라바이트 정도의 이제 데이터가 이제 나올 수 있다는 거예요. 이제 그거를 분석을 할 수 있도록 가능하다라는 거죠. 근데 비용이 얼마예요? 100만 원 정도, 120만 원 정도면 자기 염기 서열부터 해서 쭉 분석을 해서 이렇게 쭉 나오죠. 이런 것부터 시작해서 다양한 서비스들이 빅데이터 분석을 통해서 나오고 있고요. 이게 이제 상용화돼서 이제 쓸 수 있도록 다 개발을 해놓고 움직이고 있어요.